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엠엘에스 경기가 펼쳐집니다. 자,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수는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 스타 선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주목할 선수로 누굴 꼽을지 어려운데요. 그래도 한번 꼽아보자면 역시 소니, 손흥민 선수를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겠어요.
네, 골 냄새를 잘 맡는 천부적인 골잡인데요. 좋은 위치로 파고드는 장면을 잘 보여주거든요. 상대 수비의 경계 대상 일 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Game. Have a great day. Thanks. Good game. Thanks. Cheers. Good luck. Thanks. Hey. Bye. Good luck. Cheers. Game out there. Good luck. Cheers. Good game. Thanks. Good game. Good game. Good game. Hey.
홈팀의 선발 명단입니다.
네, 사삼삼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세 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지루, 태클로 차단합니다. 연결됐습니다. 대단한 골키퍼입니다. 엄청난 판단입니다. 위로 쳐냅니다.
자, 손흥민이 찹니다. 자, 볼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때려야죠! 일단 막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살아있습니다. 또 한 번 막아내네요. 대단합니다. 올리비에 지루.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바로 노리죠. 올립니다. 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머리를 정말 잘 갖다 댔는데요. 코너킥을 위해서 공을 집어들었습니다. 동료에게 연결했습니다. 중앙으로 넘깁니다. 헤딩 슈팅 슈퍼 세이브입니다. 지루 측면에서 풀어갑니다. 니어 포스트로 크로스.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지금은 골키퍼가 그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동료 선수들 볼을 좀 더 빨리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대로 자, 한 번에 바로 가야죠. 크로스 기회. 공격 방향 전환합니다. 때립니다. 아, 지금 역습까지는 좋았는데요.
네, 골은 터지지 않았지만 어, 이런 시도는 좀 자주 나와야죠.
지루. 자, 구속 질주 한번 해보나요? 어드밴티지로 갑니다. 자, 손흥민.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라인을 잘 컨트롤하고 있어요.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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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열렸습니다. 지금 득점에 실패했지만 과정은 훌륭했어요.
맞습니다. 굉장히 빨랐거든요. 어, 이 정도 역습이라면 계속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자, 흐름을 그냥 이어갑니다. 반대편으로 올립니다. 골키퍼 펀치! 크로스를 막아냅니다. 너무 강하게 때렸나요? 골문을 벗어납니다. 지루. 상대팀 진영에서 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 손흥민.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죠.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자, 골 리플레이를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아, 아슬아슬했던 상황인데 이게 지금 그래도 골라인을 완전히 넘어갔어요.
아, 균형이 깨졌네요. 일 대 영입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뭔가 만들질 못하네요.
올리비에 지루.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일 분만 추가 시간이 주어집니다. 지루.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자, 비엠오 스타디움은 잠시 이제 휴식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전반전을 돌이켜보면 손흥민 좋은 움직임이 눈에 띄었는데요.
네, 적절한 타이밍에 리드골을 넣었거든요. 이러면 남은 시간 동안 경기 운영이 더 수월해질 겁니다.
대단한 골키퍼입니다. 엄청난 판단입니다. 위로 쳐냅니다. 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머리를 정말 잘 갖다 댔는데요. 때립니다. 아, 지금 역습까지는 좋았는데요.
네, 골은 터지지 않았지만 어, 이런 시도는 좀 자주 나와야죠.
골키퍼 펀치! 크로스를 막아냅니다. 너무 강하게 때렸나요? 골문을 벗어납니다. 손흥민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죠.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